안녕하세요. 저는 쪼니쪼니입니다. 오늘은 거봉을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거봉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주 크죠? 우리, 우리 집에서, 우리 집에서 엄청 큰 걸로 아빠가 사오셨습니다. 마트에 있습니다. 한번 먹방을 한번 해보죠. 염제 염제 대염제! 와, 보시죠. 엄청. 염제 염제 대염제! 오, 오.
무슨 맛이에요?
먼저 이거는 포도 맛이긴 한데 좀 신맛도 있는, 있습니다. 어, 포도 맛이고요. 포도 맛인데 약간 뭔가 뭔가 물렁물렁거리고 막 쫄깃쫄깃거리는 것처럼 뭔가 말랑말랑거립니다. 그리고 뭔가 초록색이라서 갑자기 청포도가 생각나서 청포도를 먹고 싶어져 있는데 그럼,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